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훈부 장관이
네.
그 참전유공자 배우자 생계지원금 신설하겠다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실상을 들여다보면은 이거 전형적인 보여주기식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참전유공자 배우자가 얼마나 되는 거 아시지요?
한 18만 6천 명 됩니다.
그래요. 제가 보니까 뭐 사망 참전유공자 배우자 한 14만 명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 이 중에 금방 그 말씀하신 배우자 생계지원금 혜택 보는 사람이 몇 명인지 혹시 아세요?
한 17,000명 혜택 봅니다.
그 전체 한 13%에 불과한데요. 이 왜 이렇습니까? 이 조건이 있죠. 조건이.
조건이 80세 이상 중위소득 50% 이하입니다.
그렇죠. 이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이 13%에 불과합니다. 예? 그럼 나머지 90% 가까운 그 유공자 배우자들은 철저히 배제되는데, 이 구조를 가지고 과연 전체 다 해당되는 것처럼 배우자 생활안정지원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금액 또한 그 정치적인 신용을 거치고 있는데, 만약에 그 사망한 참전 유공자 배우자에게 월 45만 원 참전 명예수당을 준다면은 뭐 또 모르겠는데, 그냥 월 10만 원 생계지원금만 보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고령 1인 가구 월 평균 소비 지출이 123만 원인 것으로 통계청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월 10만 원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정말 그 정부가 진정 유공자, 참전 유공자 배우자들 삶을 보듬고 산다면은 지급 요건도 좀 더 완화를 하고 지원금 수준도 그 현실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관님 이에 대한 입장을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 점에 대해서는 저희 보훈부의 주요 추진 사업으로 국무회의에서도 거론을 했었습니다. 했었지만은 일단 전체 그 수당을 승계하는 문제, 10만 원이든 15만 원이든 이걸 추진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재원 문제와 형평성 문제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자 이렇게 잠정 결론을 냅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좀
단지 의원님 하시는 말씀대로 최대한 나이도 80세에서 75세 낮추고 그다음에 범위도 중위소득 50에서 70 올리는 방법 등 구체적으로 의원님 하시는 말씀이 반영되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그 보훈병원 제가 지난번 한번 지적을 했는데, 전문의 부재로 핵심 진료 장기 휴진 사태를 겪고 있는 것을 한번 지적을 했는데, 대구 보훈병원의 경우에는 호흡기 내과가 2493일째, 광주 호흡기 내과 936일째, 대전 소화기 내과 585일째, 인천의 내분비 내과는 247일째 진료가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해당 지역에 17만 명의 보훈 대상자가 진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의 부재 이렇게 오랜 기간 지속되는 이유가 뭡니까? 지원을 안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의정 갈등 이유도 있었고요. 코로나도 이유였었는데 이번에 만약 보훈병원 병원장들이 여러 가지 임기 만료로 다시 서로 선임이 된다면은 이 문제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더 이상 그 보훈 대상자들이 진료 공백으로 피해보지 않도록 전문의 확충에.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